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8월 7일이고요. 원자력 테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는 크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좀 받는 종목들이 있었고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증시 전체는 코스피는 1% 가까이 반등을 좀 했는데요. 그에 비해서 원자력 테마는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3200포인트까지 반등을 했고요. 계속해서 상승을 위한 추세로 이어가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V자로 반등을 좀 했고요. 세제 개편에 대한 그런 새로운 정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시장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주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 분위기 해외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니케이도 계속 반등 중이고요. 나스닥도 특히 1.2% 반등을 해주면서 고용지표에 대한 악화 영향은 크게 없었다라는 것을 또 보여줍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금 시장에 대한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또 주도주로서의 이 원자력 테마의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65,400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900원 정도로 지금 하락을 했고요. 1.3% 조정을 받았습니다. 연일 이제 매수가 이어지다가 또 이제 6만원 중반 정도 오니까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는 분위기 괜찮은데요. 뒤에 이제 원자력 테마들이 좀 눌러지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밴드를 그리면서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동일한 지점 터치를 하고 있고요. 수렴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그런 명분이 좀 필요한데요. 최근에 들어서는 아직 그 명분이라고 할 만한 그런 소식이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그러한 명분을 좀 기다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고 한다면 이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횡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뭔가 미국 시장에 대한 원자력 테마들이 다시 한번 불꽃을 튀기는 그런 이제 새로운 소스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원전에 또 수주가 유력한 그런 프로젝트가 나온다든지, 혹은 국내 이 원전 시장이 갑자기 이제 크게 활성화가 된다든지, 좀 그런 식의 새로운 소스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 주시를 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은 KRX는 700만 주 정도고요. 두 배 정도에서 1400만 주 정도 나왔을 것 같습니다. 크게 변동 없었고요. 외국인 투자자는 오늘 매도를 좀 했지만 거의 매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는 지금 14만 주 매수해서 전반적으로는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현대건설도 2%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69,600원이고요. 네, 21선 돌파해서 일단 양봉 띄우면서 나갔고요. 조정을 받긴 했지만 21선 눌러주면서 전형적인 상승 돌파형 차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수렴 구간에서 조금 더 라인을 그리면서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더 좋은 그림이 만들어질 것 같고요. 현대건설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웨스팅하우스와 지금 직접적으로 협력하는 유일한 건설사다, EPC 건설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자력 테마에 있어서 지금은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미국 내 프로젝트에도 현대건설이 들어가는 것은 거의 뭐 확정된 사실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한국 외에도 이 유럽 시장 이런 곳에서도 미국과 협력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건설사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120만 주 정도로 거래가 진행이 되었고요. 크게 오늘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는 조금씩 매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계속 이 패턴이 이어지는지 주시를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지분율은 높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 투자자와 투신, 보험 매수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금융투자 위주로의 매도가 나와서 기관 투자자 매도가 조금 잡혔는데요. 뭐 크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 한전KPS는 1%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상승을 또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21선과 5일선 돌파하면서 좋은 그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지키면서 마찬가지 현대건설처럼 우상향하는 그림 그릴 수 있는 좋은 그림이 만들어졌고요. 기관 투자자도 58,000주 매수를 좀 했고, 지금 이제 뭐 최근에는 외국인 투자자도 조금 매수를 이어가고 있으니 계속 주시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전기술도 이제 같이 보면 좋겠죠. 그래서 같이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흘러가죠. 그래서 61선 지키면서 21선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기술도 조금 상승세가 뜸한데요. 아무래도 대형 원전에 대한 그런 프로젝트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면 좀 이렇게 한전기술도 좀 힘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관련된 이제 소형 모듈 원전도 같이 이제 포함이 될 수 있으니 지켜볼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투자자 수급 같은 경우는 한전기술은 기관 투자자가 88,000주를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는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는 기관 투자자가 조금씩 매수를 해주는 그림입니다. 한국전력도 마찬가지 오늘 2% 가까이 반등하면서 한국전력은 완벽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붙으면서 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좋은 그림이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 한국전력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힘을 받는 것 같고요. 계속 같이 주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기자재 쪽인데요. 지금 이제 SNT에너지는 오늘 3.5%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잘 가다가 이제 조금 꺾였고요. 지금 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다시 눌러졌습니다. 전 고점이 이제 거의 사상 최고치이기 때문에 SNT에너지는 굉장히 이제 우상향을 하는 그림이었고요. 지금 21선 받치면서 요 구간을 조금 더 횡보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더 위로 뻗어 나갔을 때 이 56,000원 수준을 넘어가는지 계속해서 우상향 그림을 그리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SNT에너지는 지금 사실 계속해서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2024년 2월, 4월부터 해서 꾸준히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매달 올라가죠. 그만큼 이제 실적이 좋습니다. 그래서 SNT에너지 현재 시가총액에서도 지금 이 영업이익을 봤을 때 지금 과한 시가총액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 SNT에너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계속 주시를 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 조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 투자자도 그렇고 지금은 외국인 투자자 위주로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계속 외국인 투자자 매수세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조정을 받는 것 같은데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 비에이치아이고요. 비에이치아이는 여전히 투자 경고 마찬가지죠. 오늘 이제 3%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한 3일 정도 해서 10% 이상 지금 반등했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 나올만 합니다. 그래서 전고점 부근까지 빠르게 올라왔고요. 전고점을 이제 넘어서는지를 봐야 됩니다. 3번 N자로 꺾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내일이나 다음 주 정도 해서 이 47,000원 수준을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지, 특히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해서 LNG 관련된 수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주 잔고도 굉장히 많고요. 매출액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좋은 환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볼 만한 기업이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도 지금 8,600주 오늘 크게 움직임은 없었지만 최근에 조금 매수해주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 오늘 매도를 좀 했지만 특별하게 많은 매도 아니었고 사모펀드 위주로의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성광벤드고요. 성광벤드는 오늘 홀로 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3% 가까이 반등을 했고요. 33,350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원자력 테마도 있지만 조선에 대한 기자재 역할도 좀 있기 때문에 조선에 대한 테마가 좀 오늘 올라가면서 또 같이 올라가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광벤드도 서서히 서서히 지금 밀어 올리는 분위기고요. 고점이 이제 37,000원 정도죠. 그래서 계속해서 밀어 올리면서 그 부분까지 가지 않을까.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도 꾸준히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이고요.
최근에 샀다 팔았다 좀 반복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도 매수세에 다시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매수를 해주니 성광벤드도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이다. 태웅 같은 경우는 오늘 3% 가까이 빠졌습니다. 이제 어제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고 좀 눌러졌는데요. 일단 전고점을 돌파하는 것은 종가 기준으로는 실패를 했지만 한번 그 위로 뻗어나갔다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이하로 크게 떨어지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라인 지켜주면서 서서히 서서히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조만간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탈환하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이평선들이 갭을 두면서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는 굉장히 이제 이상적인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조정받았지만 조만간 다시 한번 힘을 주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외국인 투자자가 27,000주 매수했고 기관 투자자 매도가 좀 나왔지만 투신 사모펀드 외에는 특별하게 많은 물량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주시를 해보겠습니다. 우진도 지금 190원 정도 하락했고요. 11,000원 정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부근에서 계속 윗꼬리 달고 눌러지고 있는 분위기인데 우진도 마찬가지 좋은 자리 만들었습니다. 한전 테마들과 비슷하게 지금 자리 잡았고요. 21선 디디면서 좀 올라갈 그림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2만 주 정도 거래 나왔고요. 오늘 기관 투자자도 추가적으로 매수했고 외국인 투자자도 최근에는 계속 매수를 이어가는 분위기다 보니까 수급 자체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향후 움직임도 계속 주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다 바닥을 다지거나 혹은 같은 구간을 횡보를 하거나 좀 그런 분위기죠. 혹은 고점 부근에서 이제 고점 돌파를 이제 준비를 위한 상황을 만들고 있거나, 그래서 원자력 테마들이 이제 한 번 더 상승을 위한 자리를 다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명분만 주어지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명분을 우리는 계속 기다리면 될 것 같고, 그 명분이 어떤 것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제 베트남의 총서기장이 우리나라를 방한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 서열 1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인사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한국과 베트남이 본격적으로 협력에 대한 논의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 대표적인 지금 이제 소스가 원전과 고속철도입니다. 그래서 원전이 지금 주요 안제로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는 어제 말씀드린 닌투안 원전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지금 닌투안 원전이 올해 9월에 지금 이제 타당성 조사를 예비 타당성 조사를 끝낼 것으로 보여지고, 2호기는 내년 4월인가요? 그때까지 좀 끝낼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1호기가 빠르게 끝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1호기를 어느 국가에 이제 넘겨줄지 올해 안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번에 논의를 한다라는 것 같고요. 베트남과 이제 협력 관계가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기 때문에 이 원자력 발전도 충분히 우리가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는 지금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래전부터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발전 플랜트 관련된 그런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아주 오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큰 프로젝트에 대해서 믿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뭐 구체적으로 이제 원전 수주를 확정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진 않겠지만 앞으로 이제 가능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이 건설과 원전 이 위상이 꽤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타르 국제 싱크탱크에서도 지금 이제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이 기술력이 앞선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고요. 중동 내에서도 이런 이제 인식이 퍼진다라고 했을 때 이제 중동 내에 우리나라의 역할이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사우디와 UAE 원전도 있겠지만 이제 카타르도 그런 여러 가지 LNG 플랜트라든지 건설 플랜트를 또 이렇게 짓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상황이고요. 아까 소개드린 이제 테마들은 원자력 테마이기도 하지만 그 외에 에너지 발전 플랜트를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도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테마들이 겹칠 수 있는 기자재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모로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너지 시장의 전체적인 활성화가 우리에게는 중요한 그런 상황이다. 자, 그래서 지금 뭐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뭐 한국전력 이런 큼직큼직한 소식들을 많이 전달드렸는데요. 그 밑에 있는 기업들의 소식들은 크게 전달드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밑에 있는 기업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또 이 소식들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 하나씩 대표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는 지금 8월 6일자로 중동 프로젝트에 복수기 추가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복수기가 주요 포인트인 것 같고요. 비에이치아이는 중동 내에서 진행 중인 LNG, 복합화력발전, 배열 회수 보일러, HRSG 공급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100억 원 규모의 복수기 공급을 위한 제안 작업 착수 지시서를 추가 수령했다. 그래서 지금 복수기는 복합화력 및 원자력 발전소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핵심 설비 중 하나다. 그래서 터빈에서 배출된 고온 증기를 냉각해서 물로 환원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중요한 에너지 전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핵심 설비인데요. 그거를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올해 상반기에 4,500억 이상의 수주잔고를 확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HRSG와 이제 이 복수기를 주요 매출로 잡는 것 같고요. 그 비에이치아이는 사우디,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 중동 프로젝트에서 이 계약을 따냈고요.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이러한 계약을 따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복수기 사업은 지금 SNT에너지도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LNG 관련된 또 기업이고요. SNT에너지 복수기 사업 비중을 늘린다라고 또 4월 28일 날 소식이 들려왔었습니다. 그래서 SNT에너지도 이제 복수기 사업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 이제 이 열 교환기 등 이제 주력 제품 홍보도 이제 진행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사업에 들어가는 듯 합니다. 그래서 경쟁사는 이제 비에이치아이가 될 것 같고요. 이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복수기를 여러 대를 사용했을 때 캐파를 능가했을 때는 이제 여러 이제 아래 기업들이 또 같이 수혜를 보겠죠. 그런 이 상황에서 이제 SNT에너지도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태웅입니다. 태웅은 이제 생소하실까봐 또 이제 이렇게 2010년 기사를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태웅 같은 경우는 풍력을 오래전부터 진행을 해왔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시장 진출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미국에 대한 신규 풍력 발전이 굉장히 컸고 거기에 대한 플랜지를 납품하는 그런 기업이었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테마도 그때 당시에 비율이 3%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3년 만에 30%까지 확대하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레스가 굉장히 1만 6천 5천 톤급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외에 이렇게 주단조 공장을 크게 가지고 있는 기업이 없죠, 우리나라에. 그래서 태웅이 굉장히 크게 이 주단조 공장을 운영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때 이 고객사도 지금 도시바라든지 그런 일본의 그런 원자력 기업과 이 여러모로 협력을 해왔었습니다. 최근에 이 상황이 굉장히 유사해 보이고요. 태웅은 그때 당시 2011년에 1,100억이라는 이제 영업이익을 컨센서스를 또 추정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대비해서 상당히 높았죠. 그래서 그때 이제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한 4만원 정도 하는 상황이고요. 지금도 이제 내년 영업이익이 한 650억까지 예상되고 있는데 향후 이제 고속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비슷하죠. 원자력은 이제 SMR과 엮이기 시작했고요. 이제 BWRX 300 SMR을 건설하는 것을 이제 이번에 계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BWRX 실적이 괜찮았고 지금 이 SMR 프로젝트 중에서는 선두주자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건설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향후 이 BWRX에 대한 부품을 계속 납품을 하게 된다면 이 발전 플랜트에 대한 실적이 또 높아질 것 같고요. 이 BWRX 외에도 지금 홀텍이라든지 테라파워와도 협력을 진행하고 있으니 또 그것도 기대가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해상풍력 관련해서도 영국 쪽에 주요 프로젝트로 지금 컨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주 큰 프로젝트를 지금 수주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4.2기가와트 규모. 그래서 태웅의 지금 올해 이 매출액은 3,900억과 영업이익 240억이지만 2026년은 지금 430억으로 나와 있죠. 근데 최근에 나온 리포트에는 650억까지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전망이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태웅 같은 경우도 향후 이제 SMR 프로젝트, 그 다음에 이 해상풍력에 대한 확대, 그리고 이제 조선 엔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2008년 당시에는 삼성중공업 외에도 현대중공업과 같은 그런 곳에서 수천억씩 계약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조선 붐이 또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 조선 붐에 따라 국내에서 조선 엔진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공급하는 그런 capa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태웅과 같은 곳에도 계속해서 이 흐름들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이 에너지 플랜트 시장에서도 이 단조품이 부족해서 계속해서 이 capa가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것을 지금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좋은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기업은 이제 성광벤드입니다. 성광벤드도 마찬가지 원전과 LNG 모두 다 다룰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글로벌 에너지 시장 변화에 따라서 성광벤드의 주력 사업인 배관 연결 부품 피팅이죠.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이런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그 피팅이 지금 주요 이 매출처로 자리매김을 할 거다. 그래서 원전 건설 확대가 곧 수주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국내 신한울 3, 4호기라든지 체코원전 프로젝트에도 성광벤드의 피팅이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LNG 플랜트의 필수적인 특수 피팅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 이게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NG 운반선도 마찬가지고요. 이 성광벤드의 피팅도 여러 시장이 있고 지금 그 시장이 모두 다 성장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광벤드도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500억이지만 향후 이제 2026년 7년에도 한 700, 800억씩 하는 그런 기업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진 같은 경우도 지금 ISMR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SMR 사업에 지금 들어갔고요. 글로벌 계측 시장에 이제 이끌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신규 수주와 매출 확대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이 원전의 노후 내핵 계측기를 국산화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출을 얼마나 하는지를 일단 제가 분석은 하지 못했는데요. 일단 SMR 사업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우진도 같은 테마로 엮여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형 기업들도 있지만 중견 기업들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모든 테마들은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계속 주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제 베트남 서기장이 와서 어떤 협력을 할지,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얼마나 또 활성화가 될지 계속 기대하면서 이 시장 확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